공수처 반대!
안녕하지 못하죠? 제가 반갑기는 한데 여러분 편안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선거법은 포기해야 됩니다. 폐기해야 됩니다. 공수처법 포기해야 됩니다. 문 아니 의장이 누구예요? 문희상은 사퇴해야 됩니다. 엉터리 이중대, 삼중대, 사중대, 오중대 이거 만들어가지고 지금 자기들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죠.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뭡니까? 그게 독재죠. 의회 독재 아닙니까? 반드시 승리합니다, 여러분.
공수처! 반대! 연동형! 반대!